김원종 교수님 일단 그 분계를 중심으로 이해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공식을 알려주세요. 김원종 교수님 부-, 공식이 엄청 조-, 좋아가지고 문제 풀기 엄청 좋은데, 근데 일단 분계를 중심으로 이해를 시켜주시니까 어, 이거를 문제 적용을 할 때 공식을 적용하기 엄청 훨씬 편하고 공식 자체도 기억이 엄청 잘 나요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 공식이 안 써지는 문제, 변형된 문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럴 때는 이제 기본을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분계를 중심으로 기본을 탄탄히 다져놓고, 어, 문제를 풀면은 좀 당황하지 않고 시험장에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컴팩트한 강의 스타일이라고 적어놨는데, 어, 김원종 교수님이 판서도 빠르시고 말도 빠르시고, 어, 수업 자체도 좀 일목요연해가지고, 어, 다른 강사분들보다 좀 시간, 강의 시간도 적고 강의 수가 좀 더 적으세요. 그래서 이, 이런 남는 시간을, 어, 다른 공-, 과목을 공부하거나 아니면 재무회계를 좀 더 공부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, 어, 저는 수험생으로서 굉장히 큰 메리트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.